여러분, 다들 콩 싫어하시죠? 제가 콩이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고소하군요, 콩은. 또 오이 싫어하시죠? 그러니까 오이 먹어보겠습니다. 상큼하고 뭔가 차가운 느낌이군요.
맛있어요?
네.
야채를 좋아하시네요?
네. 브로콜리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못 먹는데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미역국 싫어하시죠? 미역국도 몸에 좋은 겁니다.
미역국도 좋아하세요?
네. 미역도 맛있는 겁니다. 뭔가 쫀득쫀득하고 이런 맛이군요. 연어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안 짜. 맛있는데요. 여러분, 방금 제가 얘기했나요? 알겠습니다. 맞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기 있어요. 여기가 바깥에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하면 안 돼요. 시끄러워요. 여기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끄럽게 그랬나 봐요.
밥도 드셔야죠.
네.
이따가는 이 밥을 다 먹고는
음?
TV에 이걸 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따가는 레고를 맞춰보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도 잘 봐봐요. 여러분, 아까 왜 멈췄냐면 아까 누가 이걸 잘라줬습니다.
누가 잘라줬어요?
저도 그냥 여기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다시 나머지 하고 하겠습니다. 연어도 짜지만 몸에 좋습니다. 고기입니다, 이것도.
밥도 드세요.
네. 이거는 미역이 아닙니다. 고기입니다.
음,
이것도 보면 좋습니다. 이것도 엄청 몸에 좋습니다. 맞죠?
그럼요.
이렇게 밥을 먹고 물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음,
먼저 밥을 먹고 이렇게 물을 먹어도 됩니다. 누룽지를 먹고 싶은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 다 고기만 드시지 말고요. 여러 가지 맛을 먹어봐요. 야채도 싫어하겠지만 먹어보면 맛있어요.
음.
저도 시금치랑 콩나물, 상추도 원래 싫어했는데 먹어보니까 맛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지금 제가 맛이 없는 건
예찬이가 싫어하는 거 뭐가 있을까? 아, 깻잎나물?
깻잎나물입니다. 그거 바로 깻잎나무는 깻잎이랑 나무가 합쳐진 겁니다. 그러니까 쟤는 그냥 완전 맛없습니다.
콩은 좋아하시죠?
네.
콩 잘 드시네요?
여러분 다 이제 야채를 먹을 방법을 알겠죠? 여러분 다 이제 야채를 한 번씩 먹어봐요. 알겠죠?
네. 한번 웃어주세요. 활짝 더 웃어주세요.
여러분, 제가 선글라스 쓴 거 어때요? 좀 멋지지 않아요?
멋있어요.
이 선글라스는 특별한 선글라스입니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색깔이 알록달록합니다. 좋았어요. 이 선글라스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됩니다. 이 선글라스는 엄청 선글라스고 안 있는 선글라스는 잘 보이겠죠?
자, 웃어주세요.
이렇게 껴봅니다.
자, 웃어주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건 알렸기 때문에 저는 나는 떠나야겠습니다. 안, 다 먹는 거. 이제 저는 이것만 먹으면 1등입니다.
다 먹습니다.
끝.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